광물이 더 있어야 해.
이런 전투기지는 처음 봅니다. 메비우스 기술은 확실히 특별하군요. 젤나가 유물만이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놈들이 자치령 식민지를 공격하지 못하게 막으려면 트럭에 실린 유물로 각 구역을 파괴해야 합니다. 트럭이 무사히 도착할 수 있게 호위해 주십시오. 트럭에 실어놓은 유물이 이 구조물을 무력화할 겁니다. 일종의 맞불 작전이라고 할 수 있죠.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내 구조물이 너보다 잘 싸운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아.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다.
아, 이거 아주 재미있겠다.
남자는
이 멍청한 적들이 내 기지를 노리고 있다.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자원 보호 필수다.
좋습니다. 이제 세 구역만 더 파괴하면 됩니다.
목표는 곧 흔적도 없이 사라질 것이다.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광물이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 광물이 더 있어야 해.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이곳에서 여러분의 기척을 감지하자마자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던 무기 데이터를 전송하기 시작했습니다. 트럭을 가져와 주시겠습니까? 거기 실린 유물들이라면 연결을 순식간에 끊을 수 있을 겁니다.
광물이 없는데.
난 침략자에겐 관대하지 않지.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 고.
광물이 더 필요해. 광물이 없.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 돼. 나를 어떻게 섬기겠느냐. 내가 군주의 적의 희생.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잘하셨습니다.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적이 겁도 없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내 목숨 군주 너희의 힘을 내게 바쳐라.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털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 모두 전스 네 군주에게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 그리 될 것이다. 내
거기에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뭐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저의 희생이 헛되지 않을 것이다. 죽는 순간 뭐 강화될 준비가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알라라크님이 원하시다면
업그레이드 완료.
적들이 우리 기지로 이동한다. 어우, 어리석은 것들 같으니.
폭파 완료. 놈들이 전투기지 무기를 활성화할 시점을 좀 늦췄군요.
너무 쉬워.
예비용 트럭 두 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동쪽으로 향하십시오. 금방 목표 구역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생긴 것을 털어내야겠다. 탐지기가 필요하다.
대신
메비우스 특전대 놈들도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무기 데이터를 전초기지에서 이 전투기지로 전송하고 있죠. 기회가 되면 트럭을 저쪽으로 보내십시오. 그러면 데이터를 손상시켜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들 테니까요.
내 목숨은 군주님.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이 주제를 잊지 마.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뭐 배신당한 자들의 복수를 죽음을 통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말해라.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테라지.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공격받는 것 같은데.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행동이 유일한 길이다.
메비우스 쪽에서 연구 데이터를 내보내는 작업을 거의 다 마쳤습니다. 놈들을 막아주십시오. 그 구역은 이제 끝났습니다. 시간을 약간 더 벌었군요, 사령관님.
잘하고 있다. 계속 싸워라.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목표 구역은 현재 작전기지 남쪽에 있습니다.
말해라.
연구 완료.
들어줄지도 모르니. 행동이 유일한 길이다. 이 주제를 잊지 마.
네 청혼을 막고 내 시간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군주 난 잘 싸워. 적대적 병력이 접근한다. 부숴버려라.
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적대적 병력이 접근한다. 부숴버려라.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내 시간. 이게 끝이라. 이거 시간만 걸려.